호흡을 하지 않는 생명은 없다. 호흡과 생명은 불가분이지만 너무 당연하다 보니 잊고 살기 쉽다. 하지만 생명 현상에서 호흡만큼 중요한 것은 찾아보기 어렵다. 호흡에서 호란 태아가 어머니의 자궁을 뚫고 나와 양수를 토하면서 뱉는 숨을 말한다. 그리고 흡이란 생을 마감할 때 들이쉬는 숨을 말한다. 이런 면에서 호흡은 생사의 반복을 의미하기도 한다. 생물학적으로 호흡이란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과정을 통해 유기물을 분해하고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작용이다. 호흡은 외호흡과 내호흡으로 구분된다. 외호흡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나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을 말한다. 내호흡은 세포호흡이라고 하는데 혈액이 산소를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로 운반해주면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를 이용하여 포도당과 같은 영양분을 분해시켜 에너지를 얻는 작용을 말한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는 이유는 에너지를 얻기 위함이다. 에너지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과 같은 영양소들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를 이용한 산화 과정에 의해 생겨나게 된다. 따라서 이러한 내호흡을 진정한 의미의 호흡이라 할 수 있다. 어찌되었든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멈출 수 없는 것이 호흡이다. 이런 막중한 호흡에 고차원의 진료인 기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가 있다. 그것이 바로 단전호흡이다.